여기 오신 분들 대표해서 어느 분 한 분은 또 축사를 들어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같이 평소에 새벽마다 공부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아, 우리 박구근 장관님, 정말 논어 맹자를 같이 공부하셨던 학반인데 아, 아주 여러분들 잘 아시는 우리 옛날 과학기술부 장관이시기도 하죠. 한번 나오셔서 따뜻한 축사를 한마디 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정두근 장군님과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진짜 뜻깊은 어, 일을 하시는 데 대해서 우선 그 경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희망찬 흑룡의 해를 맞이해서 새로이 발전하는 사단법인 상호 존중과 배려 운동본부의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두근 총재님이 군 현역 시절에 주창한 올바른 언어 문화의 보급과 인권을 회복하고자 시작한 이 운동이 모든 사람들이 더불어 행복을 누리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극단적인 이기주의와 더불어 부적절하고 왜곡되게 잘못 쓰이는 언어 문화로 인해서 국민들의 소중한 인권이 유린되고 세대 간, 지역 간, 그리고 심지어는 동료 간의 갈등이 심화돼서 사회 기강은 무너지고 국민들의 삶은 각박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 인터넷의 악플로 인해서 마음의 상처를 입은 연예인의 자살 소식, 또 마구 쏟아지는 언어폭력과 학원폭력, 또 학원에서 빈번하게 일어나서 사회 문제로 크게 부각되고 있는 왕따 문제 등 매일매일 신문의 사회면을 장식하는 이런 슬픈 기사들은 이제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주변에, 아니 우리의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은 예로부터 서로 공생하는 인간관계를 중요시해왔습니다. 대화라고 하면은 서로 간에 만나서 얼굴을 마주보고 정을 나누면서 인사를 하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었고요. 강연도 강연장에 와서 직접 듣고 신문과 방송을 통해서 기사와 소식을 접하더라도 누가 이런 기사를 쓰고 누가 이런 소식을 전하는지 대상을 알고 생활을 해왔었습니다.
그러다가 정보통신 기술이 발달하면서 인터넷을 통해서 미지의 상대와 대화를 하고 또 불특정 다수와 실시간으로 채팅을 하면서 혼자 동떨어진 생활을 하면서도 마치 다양한 사람들과 정상적인 사회활동을 하고 있는 듯한 착각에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실생활에 적응하기보다는 문둔하고 기피하고 폐쇄적인 생활을 하면서 얼굴 없는 인간으로 변해가면서 우리는 점차 인간성을 상실해 나가게 되었습니다. 특히 익명수가, 익명성과 다수가 모이면서 점진적으로 언어는 혼탁해지고 있고요. 넘치는 정보의 정확성과 사실성마저 왜곡되었고 우리가 지니고 있던 미덕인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존중과 배려라고 하는 큰 문화적인 자산을 우리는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존중과 배려는 인간의 존엄성, 존엄성을 인정하고 서로 더불어 사는 공생과 또 더불어 존재하는 공존과 그리고 서로 공감하는 이런 문화가 존립되어야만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존중과 배려는 쌍방간의 관계이지요. 제가 처음에 정두근 총재님께 이 상호라는 말이 앞에 붙어 있는 것을 보고 왜 앞에 상호란 얘기를 썼을까 하는 그 의문을 가져본 적이 있습니다. 이 없어도 될 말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했었지요. 그렇지만은 이 존중과 배려가 올바르게 정착되기 위해서는 상대방을 서로 인정해야만 하고 바로 이것이 서로를 있는 그대로 보아주는 데에서 출발한다고 생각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존중한다고 존중받는 사람이 존경하는 사람을 깔보고 우쭐대고 또 배려해준다고 해서 배려하는 사람이 자기보다 못하다고 깔본다면은 더 이상 존중과 배려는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김건모의 핑계라는 노래 여러분 다 잘 아시죠? 그 노래에도 내게 그런 핑계 대지 마, 입장 바꿔 생각을 해봐 하는 그 입장 바꿔 생각을 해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존중하고 배려한다면 밝은 사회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 사회에서 곡학아세하고 혹세무민하고 또 경강부회하는 일이 우리 주변에서 자취를 감추고 역지사지의 입장에서 모든 사람들이 더불어 행복을 누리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보겠다는 뜻으로 시작한 이 운동이 이런 의미에서 매우 시의적절하고 또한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새로이 출발하는 상호 존중과 배려운동본부의 출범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정두근 총재님과 운동본부 임원 여러분들이 솔선수범해서 희생적으로 추진하는 이 운동이 하루빨리 확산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이 정두근 총재님의 그 함자에서 그 뒤에 있는 두 글자를 보시면 두근입니다. 이 상호 존중과 배려 운동을 통해서 우리 국민 모두가 서로 열정이 불타고 이 내일을 내일을 위해서 가슴이 두근두근하는 이러한 일을 하기 위해서 아마 정두근 총재님 부모님이 정두근이라는 그 이름을 지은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모두가 이 두근두근하는 세상을 함께 만드는데 앞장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제 얘기를 끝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